엄마랑 가는 보스턴 여행. <laughs> 엄마랑 보스턴 여행 갑니다. 엄마 말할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알았어. <laughs> 모든 것이 은혜 한없는 은혜.
찍으라는 거지.
<laughs> 명동 칼국수에 왔습니다. 와우. 라라따. 드디어 보스턴 호텔에 왔습니다. 만든 지 얼마 안 된 호텔이에요. 원래 되게 비싼 호텔인데 호텔 투나잇 해가지고 다른 곳보다 되게 저렴하게 예약했습니다. 엄마가 이거 휴지 각 잡아놓은 거 찍으라고 왔어. <laughs> 여기에도 디테일 하나 숨어 있습니다. 되게 보스턴스러운 벽지로 꾸며놨어요. 엄마가 좋아하니까 너무 좋네.
어.
<laughs>
비켜봐, 비켜봐.
보스턴.
<laughs> 엘지야, 엘지. 티비. 공구까지 있는 게 너무 좋은데? 공구가 있어. 그리고 버튼도 있어. 엘지 티비. 그리고 이 침대가 이렇게 생겼어. 캐노피까지. 이 목욕탕이 너무 예뻐. 이 휴지까지 이렇게 디테일로 얘네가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이거 봐. 욕조.
<laughs> 엄마는 지금 친구들에게 자랑을 시작했다.
어, 여기
엄마랑 주차하고 지금 보스턴 여행을 걸어가는 중입니다. <laughs> 어때?
좋아.
<laughs> 너무 콜드한 거 아니야? <laughs>
밤에 와서 다 끝난 걸 보니까 또 조용하고 또 나름대로 멋있네. 지금 시간 아홉 시 이십일. 어, 왕자. 어, 엄마 도착했는데 너무 좋은데?
아, 좋아?
어.
잘 됐네. 호텔은 어디에 잡았어?
킹스마켓?
바로 옆이야.
어, 거기 바로 옆이야. 뉴욕하고 그 디씨 좋은 점 섞어놓은 것처럼 되게 깨끗하고 좋아. 여기 꽃냄새 엄청 나고. 좋아, 재혁아. <laughs> 아직 꽃이 덜 피었잖아, 여기가. 그래서 그런가 진짜 봄날에 크리스마스를 보는 느낌이야. <laughs> 또 옷 안 가져왔지?
갖고 왔는데요? 런치 왔습니다.
Thank you.
<laughs> 맛있어?
네. 레스토랑 조금만 찍어.
위에서 아래로요? 겨우겨우 뛰어왔습니다. 엄마랑 덕투어.
<laughs> 보스턴 마라톤 했습니다.
어.
Duck, duck. We're getting ready to go on it.
그래 들어갑니다.
Let's go in. Welcome to the Charles. Or cold. If it is hot, it is loud and proud. Duck, duck.
꽥꽥.
And
머리를 내밀면서
second, watch out for that
어,
하는 거다.
stuff.
모멘텀을 사용한다.
약간 그네처럼.
어.
Molly molasses.
지금 애기들이 배 운전하게 해주는데 엄마가 나도 잘해.
Wow, we have seven. Now beyond that boat of that is part of Massachusetts General Hospital.
나도 애기라고.
Look underneath it. That's you've done excellent, Sticka. You want to switch with your sister? There. And I've been asked that that is the Greek goddess Athena, the goddess of wisdom, grace. Well, Athena's on top of her building for the amount of days that we do not crack forty degrees.
본인도 운전해봤어요. 잘했다고 스티커도 받았어.
So by July third.
어. 어. 이사벨 스튜어트 가든에 왔습니다.
돌일까? 돌인 것 같지?
물 흐르는 걸 표현하기 너무 신기한데? 이게 너무 귀여운데 엄마 이거 봐. 와. 여기로 public garden에 보는데 엄마가 저거 보고서는 반응이 없었어. 분수 보러 온 거야? 부초 보러 온 거야? 그럼 가버렸어.
부추같이 생겼어. 여기서 봤다면 또 달랐겠지.
<laughs>
여기서 찍어줘, 엄마처럼 위에 있는 거.
네.
말씀 묵상하는 엄마. 괜히 여기 오니까 공부하고 싶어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정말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예수님 생각하고 만나고 간다. 음, 청정도. 이게 체인점인 거 아니야?
몰라?
그래서 여러, 여러 군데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초콜릿 타먹는 핫초콜릿이지? 하나 살까? 좋을 것 같아.
쥐새끼 초콜릿. <laughs> 엄마와 쥐새끼 초콜릿.
저 쥐새끼 초콜릿 사가자고.
<laughs> 쥐새끼 초콜릿 하나가 오 불이야. 반지 같아. 이런 것도 있어요, 엄마.
사십이 불? 쥐를 여러 마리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이거 봐. 오리. 나눠 먹긴 좋겠다, 가족끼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보스턴 가방? 속게 봤잖아.
어, 커버 예쁘다. 얼마야?
이십팔 불. 아, 예쁘다. 향 너무 좋다, 엄마.
그래?
어.
음.
마셔봐, 엄마, 한 번만.
음.
다크 초콜릿이래요.
어우, 정말 진해. 오, 오, 초콜릿 스무디를 먹는 것 같아. <laughs>
음, 그래? 네?
아무래도 이게 두 개가 필요할 것 같아. 자, 유나를 찍으세요.
음!
맛있어?
음, 맛있는데?
그래? 음.
음. 티 맛이 확 난다. 얼그레이.
와우. 이거는 초콜릿 엑기스, <laughs> 홍삼 엑기스처럼 그 진액, 초콜릿 엑기스를 먹는 느낌이야.
어. 아.
와. 목을 삼킬 때 썩, 썩, 씁쓸해. <laughs> 대박. 엄청 진해.
무슨 느낌이라고요?
초콜릿 한약. <laughs> 초콜릿 엑기스.
<laughs> 초콜릿 한약. <laughs> 초콜릿 발음은 초콜릿이라고요?
아, 선생님이 초콜릿이라면 슬퍼할 거야. 초콜릿 한약.
<laughs> 와우.
귀엽다.
아, 엄마 물 조심, 물 조심, 물 조심, 물 조심. 와.
파도가 밀려온 것처럼 내 신발로 오려고 그랬어. 운전하기 힘들겠다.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엄마 닮았나 봐. 나도 쇼핑몰이 제일 좋거든?
꼭 그렇진 않아. 그냥 지금 그렇다는 거지.
아, 그래?
와.
엄마 드디어 간다.
음, 와우.
드디어 들어갑니다.
아유, 어.
와.
어젯밤에 기다리다 못하고 오늘 밤에 탑니다. <laughs> 옆에 남자하고 경쟁이 붙어서 서로 달려오다가 <laughs> 뺏겼는데 같이 탔어요, 네 명이.
<laughs> 너무 웃겨서 저 사람이 막 이러고 뛰는 거야.
내가 뛰는 걸 보더니 <laughs> 다 열심히 뛰어서 저 아저씨가.
<laughs> 재밌다, 엄마. 너무 좋다.
어, 그래도 네 명이 같이 타자 그러니까 더, 더 재밌었지.
어, 재밌었어.
삼 년 전에 여기서 처음 만난 인연이라고 하잖아.
재밌다. 음,
다시 찾아왔구나. 멀리서 봤을 때 이 그 빌딩 사이로 이 호텔 이름이 작은 게 딱 눈에 도드라지게 보이는데 이 사람들이 그걸 알고 그 자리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멋있더라고.
어, 맞아. 뭐가 제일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엄마?
그냥 다 왜냐면 자유여행이었으니까 계획된 거 약속된 거 없이 그냥 다 한 거니까.
음. 아, 엄마 너무 잊지 못할 것 같아. <laughs> 잊지 못할 것 같아.
기억할 것 같아?
아.
이렇게 돌아가신 거 그것도 하는 것 같아.
갑자기 따라하고 있어. <laughs>